부산의 한 식당에서 강아지를 냉장고에 넣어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동물학대 의혹이 당연히 불거졌고요. 그리고 여러 논란과 그리고 해명도 굉장히 충격적입니다. 강아지가 더위를 타서 건강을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. 조기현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저 장면만 보면 이제 충격적이잖아요. 저 동물 학대구나 이렇게 보이는데, 저 주인의 얘기를 들어보면 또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어허, 네.
저 반려견이 심장병을 앓고 있었다고 하고요.
네.
최근에 동물병원 진료를 받았을 때 요즘에 워낙 덥지 않습니까? 이때 그대로 실온에 방치될 경우에 심장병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다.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당장에 어떻게 해야 할까를 고민하다가 저 냉장고에 저렇게 넣어놓은 건데.
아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또 다른 병에 걸릴 수도 있는 것 아닌가요?
그렇죠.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요. 그 뭐 온도를 매우 낮게 유지하지는 않았다고 하니 실제 이제 그럴 의도로 한 것 같기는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다른 방식으로 뭐 시원한 뭐 에어컨이 있는 곳에 둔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할 수도 있을 텐데 정말 그 의도로만 저렇게 했을까라는 또 의문도 들기는 합니다.
네. 그렇죠.
근데 어쨌든 이게 동물보호법 위반의 소지는 있는데 의도나 고의나 그 하게 된 동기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